잠깐만. 이렇게 딱 해서. 아, 이런 레버도 사와야 되잖아.
다이아 혹시 하나 파실 분 계신가요?
이런 씨발.
20분 드릴게요.
하재님, 버터 만드실 수 있어요?
네? 버터 만들 수는 있는데 제가 적잖아서 안 만들고 <laughs> 있습니다.
아니, 어차피 이거 고기 종류는 마트가 안 팔고 있지.
재료 갖다 주시면은 만들어 드려요.
예, 버터 필요하신가요?
이게 제가 핫윙을 만들 수 있는데 마트 가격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안 살라고요. 이게 버터가 들어가는데 아쉽네.
아, redstone 밑에 박는 건 별로 안 이쁘다.
재료 가지고 오세요.
버터가 지금 자유시장에서
아,
옆에 딱 쌍방울처럼 따닥 박혔어요.
5개에
아, 배달 치킨.
10분, 5개 10분이거든요.
저기 잠깐만요.
5개 10분?
그러면 13분이면은 아니다.
매장 오면은 700원, 아, 7분.
그
그러면은 저 배달 한번 시킬게요.
예, 예.
여기 시청 앞에서 오면은 저기 그 주점 있거든요.
네.
네, 주점으로 그 용꾸닭 한 마리 배달해 주세요.
아, 한 마리?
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예, 어디?
아, 제가 좀 두고두고 먹을 거라서 세 마리 주세요.
아, 세 마리.
세 마리.
바로 갑니다.
아, 신기, 뭐야?
아니, 이게 지금 문제가, 근데 버터를 만들면은 5개에 10분을 주는데 5개 만드는데 15분 좀 더 들어요.
아, 저 1분 꼬박 가와야 돼, 씨.
15분?
그러니까 적자 나서 이 적자가 너무.
저 똑똑.
마태야,
배달 왔거든요. 용꾸닭이에요, 용꾸닭.
마태야.
아, 저 근데 밖에 있어요.
용꾸닭!
밖에 있어요. 저 밖에.
아, 밖에 있어요? 저희는 기다립니다, 또.
아, 감사합니다. 아,
이름이 용꾸닭이 뭐야?
자주 이용해야겠네요.
용암에 구운 닭이에요, 용꾸닭.
5분에 빠진 닭 짝퉁 아니에요?
아니, 불알 두 개 할 거라고. 왜 그러냐고, 나한테. 불알 두 개 할 거야.
그 배고픔 얼마 차요, 용꾸닭?
아, 4칸 반 찹니다.
Redstone에 해도 되는 거 알긴 아는데,
아, 4칸 반이요?
네, 정확히는 몰라요.
그냥 쌍불알 할 거라고.
그거 shift 눌러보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쌍불알 할 거예요.
어, 그러네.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지?
유리봉도 하나 사야 되겠다.
신기하다.
우와.
대주님 먹을 거 있나요? 사러 갈게요.
여러분들, 곧 있으면은 술 하나 나오는데, 혹시 사실 분 있나요?
이게
대기하실 분?
우선
주님 지금 공장에 있어요.
예약하면은 좀 싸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저 지금 요리장,
아니, 아니.
아이고, 오셨네.
일로 들어오세요.
요리하는 곳, 음식점.
잠시만요.
왜요?
방금 님 초록색 무슨,
아, 저는 여거 먹어서 그래요.
그건 어디서 나왔어요?
이거 치킨을 먹으면 덤으로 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바트님,
네. 예.
좀 신기한 곡괭이 하나 있는데 한번 써보실래요?
아, 왠지 이게 그거 같은데.
아,
지금 제가 1시간,
그냥 안 먹을래요?
전혀 아니에요. 배째! 나 여기서 살련다!
아, 거기 사세요. 어차피 나갈 데도 없어요.
<laughs>
아, 장난이고요. 몇 마리, 제가 몇 마리 시켰죠?
아, 3마리.
세 마리요? 세 마리 얼마죠?
아, 36분인데 30분에 해줄게.
36분이요?
예.
씨발, 나 시간이 왜 이렇게 없지? 예. 36분이요? 아, 35분 드릴게요. 네, 저희 씨발 이거 먹고 살아야 되는데 둘 다 그지끼리 씨발 봐주고 봐주고 그게 어디 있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 13분 남으셨는데 괜찮겠어요?
네, 세 마리 감사합니다.
야, 그거 얼마야?
아, 이거, 뭐, 이거 산닭이라도 드릴게.
야, 바트야, redstone 블럭 얼마야?
뭐 씨발 이건 이거 오골계예요?
<laughs>
오골계?
아, 전혀 탄 거예요, 탄 거.
아, 문 열어드릴게요. 나가세요.
아, 예. 수고하세요.
오골계 같은데 이거. 뭐예요? 님 사실 거예요? 술 사시러 왔나요?
아, 왜요?
기다려봐요.
아, 많아요, 많아요. 있어, 있어. 제가 또 가다가 27개 했거든요. 아, 4개.
땅 쌍부랄.
아, 제가 지금 딱 배달이 아니고 가다가 맞는 거니까 1200개, 12분에 해가지고 48분 드리면 됩니다.
아! 술이 벌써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들. 게이드, 게이드. 일단은 저 술병을 더 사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좋아요. 4개 들어갔죠? 아, 수고하세요.
일단 술병을 더 삽시다.
근데요?
와, 씨발, 나 2분 남았어요.
와.
존망각이다.
저기요.
예?
아니야, 저 1시간짜리 있었어.
저거 거기 썩은 거 아니에요?
아, 안 썩은 거예요. 저게 희귀돼지라고.
완전 그냥
쉣.
뭐가요?
썩어 보이는데?
오, 쉣.
아이, 뭔, 그러다 몰매 맞아요.
저 보이죠?
썩은 고기라니. 잘, 눈이 삐셨나? 이게 어떻게 썩은 고기예요?
아니, 저거,
어? 왜 썩은 고기가 떨어지죠?
아닌데,
아, 뭔 소리예요? 여기 돼지 잘 있는데.
아니, 방금 그거 엄청 희귀한 거 아니었어요?
이상한.
아니, 잘 있는데. 아, 님 때문에 태웠잖아요. 저 뼈 얼마에 사세요?
얼마 원하세요?
그냥 정규가가 얼마죠?
모르겠는데.
이거 흙 뭐야?
그러면 제가 56개가 있거든요.
어떤 상남아 새끼들이
예.
25분에 합시다.
흙 자꾸 캐시는데 걸리면 뒤집니다.
솔직히 엄청 싸게 판다.
알겠습니다.
뭐 디자이너 조합법이 맘대로 있는 것 같아.
아, 여기다 라바를 박았어.
네. 뼈가 더 생겼네요. 59개.
호피님.
여러분, 캐자마자 구워져서 나오는 곡괭이 팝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똥 파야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어렵다.
와!
좋아요, 치킨.
와!
어?
와!
신발 어디서 얻었어요?
와, 이거 거의 다 됐어요.
여모님 신발 어디서 났어요?
아?
개이득이에요.
이거 오티니가 줬는데?
개이득이에요.
저 불법인데요?
어?
<laughs> 예?
왜 불법이에요?
가지고 만들었지.
신발이 없는데 저 불법 아닙니까?
예.
얘는, 아니, 오티니가 줬어요.
디자이너 그거 있는데요?
디자이너가 없는데 그 불법이.
저작권 있습니다, 저작권.
저기요, 여러분들. 술이 나왔습니다. 술을 사시러 오세요.
시간 저장 20분
와, 이거 거의 다 잘했다.
아, 예, 문은 왜 여기서 거래합니다.
열어주세요.
아, redstone 근데 너무 오래 걸려. Redstone 너무 오래 걸려. 노답이야.
볼일 말하세요.
그냥 기다릴래, 그러면? 벌통 하나 더 있네.
1시간? 아,
포도 좀 사와야겠다. 그니까 시간 저게 redstone이 하면은 또 20분 기다려야 된다니까, 얘들아?
15.
20분 기다릴 거야?
아, 반, 여기까지.
지금 돈이 없는데? 그지인데?
끝났어.
그래, 지금 일단 이건 팔아야지. 그래야지 뭐 광산을 하면서 술통을 기다리든가 하지.
아, 돈 존나 날, 아.
좀 여유가 생기면 해야 돼. 지금 너무 빡세.
하트야.
아?
저 때는 6시간짜리 곡괭이인데 이거 너 가질래?
아니?
저기 술 사실 분 없죠? 그냥 팝니다, 상점에.
<laughs> 지금 이거 돌리는 게 너무 재밌어.
지금 술 가격 겁나 떨이해서 20분에 팝니다.
강제를 안 해.
20분.
갑니다.
20분. 네, 저요.
몇 개요?
9개 있어요.
아까 그거예요?
네.
다 살게요.
네?
다 살게요.
아, 예, 예. 혹시 성급함 필요하신 분 있어요? 광산질 졸라 잘 되는 거?
문 열어주세요.
혹시 광산질, 아, 저기 여기 있어요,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산질 잘하는 거는 아직 어떻게 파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확인해봐야 돼요.
9개, 아니, 나 다 사지 말고 3개만 살게요.
네?
3개.
이미 다 산다 하셨잖아요.
아, 3개만 살게요.
4개 사세요, 4개. 좀 싸게 해드릴게.
그 대신 이거 드릴게요.
80분. 뭔데요? 곡괭이 준다고요?
이거 제가 돈 똥망해서
네.
3시간짜리 광석 있거든요.
네.
그거 2번 녹여서 만든 거거든요.
그럼 뭐예요?
거기에 다이아도 받고 이끼도 받고 했는데 저한테 쓸모가 없어요.
네. 네. 뭔데요?
모르겠어요. 광석
광산 이거 좋아요? 존나 빨라요?
속도는 비슷한 것 같은데.
오, 존나 빨라. 설치해주세요.
저 안 먹어. 아, 이거
아, 그러면 4개 팔겠습니다. 20분에.
<laughs> 20분에 4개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몇 개죠? 80분이죠? 80분 주세요.
20분에 4개, 20분에 4개 판다며요.
저항 이거, 네.
말이 바뀌시는데요?
20분에 4개 판다고요.
<laughs> 네, 20분에 4개 판다고요.
개당 20분.
됐습니다.
80분이죠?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가세요.
Thank you.
돼지 굽는 게 더 귀엽네.
사실 거예요? 여러분들 술 사실 분 있나요? 그 다음 술 이제 별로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아껴뒀다가 나중에 퍼지대기 칼로 다 죽여버려야지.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술. 와, 근데 이거 광산하고 오면은 여러분들 개꿀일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뭐야, 2, 3조.
지금이 개상 그지긴 한데, 지금 하루 살아서 하루 벌어먹는 인생이긴 하지만, 지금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 광산에 갔다가 와가지고, 어? 벌써 술이 다 됐네? 이러고, 그 다음에 또 redstone하고 또 광산 한번 갔다 오고, 그리고 또 갔다 와서 한번 착 하고. 근데 성급함을 하는 방법을 몰라요.
여러분, 새로운 먹거리입니다. 피시앤칩스에 칩스를 2개 더 한 가격이 10분.
안 사.
아유, 10분 그거 살 바에는
<laughs>
제 원가에 술
그럴 살 바에도 용꾸닥 시켜요.
용꾸닥에서 한 개 사요.
저기요, 용꾸닥.
네, 매장 방문 700원.
용꾸닥보다 배고픔 더 많이 찹니다. 사셨나요? 오, 감사합니다. 여기 피시앤칩스에 칩스를 2개 더. 예, 총 3개.
저기 여기 술집으로 오세요. 술집. 시청 앞에 술집 있습니다. 용꾸닥님!
네.
용꾸닥보다 피시앤칩스가 더 많이 차요.
아, 이번엔 피치앤칩스를 한번 먹어볼까?
네, 여러분.
저희 용꾸닥은 가격이 이제 곧 내립니다.
네. 네.
메인홀에 수량 3개, 3개 남았습니다.
이제 배달시키면 1,200원.
아, 뭐 먹지?
배달시키면 1,200원.
아, 먹을 게 고민이 돼요.
100원.
네, 피시앤칩스 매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네, 님아.
피시앤칩스 만들 때 뭐
네, 예, 예.
몇 마리였죠?
필요하죠?
10마리.
생선이랑 소금, 그리고 밀가루.
10마리 얼마죠?
아, 씨, 소금.
10마리 1시간 20분.
네?
1시간 20분.
아, 아니, 어장을 구했어야 되는데 소금
1시간 20분이?
아니다.
겁나 많이 필요하네.
몇 분?
소금 되게 많아.
잠시만요. 13분에,
13, 13분 곱하기 10개면 1시간 30분.
맞네요.
1시간 30분이죠?
네, 1시간 30분에 제가 이번에 또 목장에서 산지 직송으로 왔어요. 돼지고기가.
1시간 30분이면 90분.
건강한 것만 오늘 잡아서 바로 갖다 드립니다.
네, 1시간 30분 그 드렸어요.
그래갖고 한번 시음해 보시고 맛있으면은 그걸로 업종 바뀝니다.
아, 예. 아, 이거는 도네누인가요? 도네누?
네?
이제 도네누로 직종 바뀌나요?
아, 그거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죠.
돼지고기네요? 그래도 1시간 했으니까.
용구대로 갈 수도 있고.
왜냐면 이거 내일 빵이 여러분들 없어진단 말이야, 이제. 그러니까 오늘 최대한 세일할 때 고기 많이 사는 게 좋아.
여러분, 다음부터는 식량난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제가 빵도 팔 건데 반죽이 아직 그게 안 됐대요.
샤란 샤란.
패치가 안 돼서 빵을 만들 수가 없어.
일단 지금 1시간, 1시. 일단은 지금 20분 빼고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포도 개꿀입니다. 포도 좀 이용하세요, 여러분들. 포도 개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근데 익히지 않은 고기가 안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레드, 여러분들 발광석 가루가 업그레이드를 했지? 발광석 가루가 업그레이드를 했나?
아, 배달 돼요, 배달 돼.
아, 저 배달하시는 분 말한데 장만해드려야겠는데?
레드소시아 발광석 가루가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근데 말이 얼마나? 1일이구나. <laughs>
아, 슈크림님 여기 계시나?
입니다, 지금.
지금 이거 시간이 좀 애매, 1시간밖에. 저기요, 지금 술 여러분들 퍼지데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예? 형님들 퍼지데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퍼지데이 미친듯이 싸우고 그때는 범죄의 날입니다.
와,
여러분들 사람 다 죽이도 되고요.
예.
그 전날
시간 다 뺏어도 됩니다.
여기 고온데, 고온데.
네?
칼 엄청 빨리겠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여기 고온,
여러분들
광물 고온데 있어요, 여기.
아, 강물 구운데?
퍼지데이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퍼지데이 때는 이 저항 가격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퍼지데이 때 총기 상인이 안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칼을 1대1 써야 돼요.
몇 개, 몇 개?
<clears throat> 저항 개꿀입니다, 여러분들.
10개, 10개.
10개?
10개.
네.
안녕하세요.
1, 2.
몇 시간?
<clears throat> 혹시 술 사실 분 있나요?
몇 시간?
홀, 술? 네, 술 개꿀이고요. 네, 여러분들.
몇 시간이에요, 몇 시간?
네, 광산 하시면서 술 한잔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퍼지데이 때 술 한잔 하시면서 여러분들 돈 버시면 되는데요.
그냥 1시간 30분 주세요. 똑같이 받아야 돼. 아, 이건 서비스.
네, 출장 서비스 술 사실래요? 아니, 아니요. 술.
네.
저 한 잔, 좋습니다. 거지 새끼인데 술 산다고요?
아, 좋아요.
네, 그러면 한 잔 드시고요.
어, 지금 혹시,
2개 있습니다.
지금 혹시 재판장님 안 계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나이가 좀 있어서
아, 아니면 시장님도 잠수시죠?
정리해서 오실 거예요.
사러 오신다고요?
왜 이렇게, 뭔가 충동이 일어나라 그래.
네, 여러분들 지금 머지 않았습니다. 퍼지데이가 며칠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퍼지데이 때 시간 아깝게 뺏기실 겁니까? 아니면은 이 포션 먹고 시간을 뺏으실래요?
<laughs>
지금 저한테 사신 분들이 굉장히, 뭐야, 뭐야! 이거 씨발 고기가 썩잖아요, 욕구다! 개새끼야!
네?
네, 용꾸닭은 썩습니다. 하지만 저희 피시앤칩스
저기요!
예, 예, 예.
요리점은 썩지 않습니다.
아니, 제가 고기가 분명히 11개 있었는데 왜 좀비 고기가 하나 생기고 그 뭐냐, 용꾸닭 지금 11개가 됐죠?
아, 그거 들었다 놨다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걸걸요?
아니, 똑같은데요?
아니, 그래도 11개처럼 보이지만 12개예요.
아이 새끼. 씨, 저기요. 이거 소비자 고발센터에 고발해도 됩니까?
네. 아니, 그거 보이는 건 11개인데 12개라니까.
아니, 고기가 하루도 안 지났는데 썩는 게 말이 돼요?
음,
아, 썩었다뇨.
야, 뭐야. 안 늘잖아, 이 상남이 새끼들아.
왜 지금 끼가 이상한데?
저희 용보닥은
아, 이거 아이스박스 안 파나?
끼가,
엄청 신선해요.
아이스박스 얼마지? 벌이 늘었다고?
뭐, 거의.
아닌데? 벌 저게 늘었어?
아, 저분이 답이시네.
벌통 좀.
고기 들고 뛰어다니면 안 된답니다. 이 모드가.
아, 그럼 창고를 하나 사야,
고기가 햇볕에 봤으면은 안 좋기 때문에
창고를 해놔야 되겠네요. 근데 이거 자기만의 창고 만드는 거 그거 얼마예요?
3시간이요.
3시간일 거예요.
3시간, 3시간.
3시간이요?
네.
예. 개꿀이.
창고도 못 사네, 씨발. 술 사시러 오나요? 오티님 3시간 있으시네?
개쭈니,
네, 예.
벼 살게요, 벼.
네, 오티님 어디세요?
몇 개요?
벼 얼마 있어요?
네, 일로 오세요.
저 지금 한 세트는 팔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술 2개 있고요. 40분 주시면, 아, 근데 지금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벼 한 세트요?
그래서 30분, 2개 1시간 주세요.
벼 한 세트 얼마예죠?
세트에 잠시만요.
지금 시가로
지금
감사합니다.
64분, 아니, 보자.
아, 감사합니다.
두 개에 1분이거든요.
9개 6분이었는데? 아닌가?
60, 30. 30분에 한 세트 드릴게요.
좋은데요?
시가보다 싸게 드립니다.
아, 술이요?
인정이랑
아, 판다님 기다리세요. 이거,
좋어요.
네. 바로 꺼낼게요.
저는 통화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이거.
<laughs> 텔레뱅킹.
좀만 기다리세요. 바로 팝니다.
네.
아! 고기 또 썩었잖아!
여기 도시가 꽤 발전했더라고요.
고기 들고 다니지 마세요.
썩었잖아!
아니, 창고가 없는데 어디다 집어넣어요, 이씨. 안 되겠다.
아니, 그러니까 손에 들지 마세요.
어, 또
그러면,
여러분, 썩는
썩었네.
손에 안 들면 됩니다.
고기와 안 썩는 고기, 뭘 골라야 할지
아,
아, 여기.
아시겠죠, 여러분?
저 용꾸닭 쓰레기네?
썩은 어?
쓰레기라뇨.
지금 저 농장 앞에 대기하고 있거든요.
가격을 싸서 좀 애용해라 했던, 애용해볼라 했더만 이거 뭐야, 이거 고기 존나 잘,
목장 농장.
제 것도 두 개 썩었는데요? <laughs>
맞죠?
아니, 무슨
여러분들 소비자 고발센터 후기 남기겠습니다. 일단 용꾸닭 후기.
뭐야? 제한 시간이에요?
저 바로 들어온 다음에 바로 썩었는데?
아, 와, 이 집 고기가 한 10분 만에 썩어요.
뭐였죠? 음,
말입니까? 여러분들 용꾸닭 이용하지 마세요.
손에 모자.
존나 쓰레기예요.
어디, 저도 아까 썩은 고기 있던데 그게 용꾸닭 건가요?
네, 그게 용꾸닭이 그거예요. 여러분들 별점 테러 하시고요.
아,
이거 다
사먹지 마세요.
근데 뭐라 하셨는지 알아요? 손에다 들었다 다시 놓으면 없어진대.
와, 전형적인 사기꾼 수법.
아, 생겨요, 생겨, 이거.
진짜
아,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네, 아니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저번에 한 개 사가셨죠? 네.
보셨죠? 손에 들면 안 됩니다.
혹시 몇 개 사시려고 그래요?
저희 용꾸닭은 손에 들지 말아요. 먹을 때 얌얌하고 딴 데 두고.
아, 빨리 먹어야 돼.
그럼 어디다 두고 먹어요?
아이, 까는 칸에.
저항이요?
빨리 먹어요.
네, 아쉽게도 지금 저항만 있고, 제가, 뭘 원하세요? 일단 재생, 그리고 성급함, 재생 성급함, 그리고 또 뭐 있지? 재생 성급함, 그리고,
그거 안에 계신가요? 여기 있다. 한 세트.
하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예, 뭘 드릴까요? 일단 저항 하나만 사신다고요? 지금 좀 싼 가격에 1+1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님 술 살 수 있어요?
네?
술.
아, 좋아요. 오세요, 술집으로.
어,
일단은 두 개 어떠세요?
어디,
두 개. 하나 사면 솔직히 이거 몇 분 안 되거든.
미성년자한테도, 미성년자한테도 파나요?
3분.
그, 그,
그 신고감인데?
아, 이거 무알콜 맥주예요.
저거는 신고감 아닌가.
무알콜 맥주.
그런,
그건 몰라.
뭐야, 이거.
그리고 독일에서는 14살 때부터 술 처먹어요.
오,
한국입니다.
네.
어,
네?
경찰님,
몇 개 사실래요? 그리고 쟤는 목소리 들어보면 거의 40대 아줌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인정합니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피세요. 아니거든.
얼마인가요? 몇 개 사실 건데 일단 몇 개 사실지 정하면 제가 가격을 좀 들어오세요.
이거 빈정상에서 안 사도 되나요?
아니야, 장난친 거예요. 에, 조크, 미국식 조크를 잘 모르시네.
조쿠, 조쿠.
몇 개 사실 거예요, 일단 판다님. 잠시만요. 지금 첫 손님 있어서. 네?
조쿠.
두 개요? 아이, 감사합니다. 두 개 해가지고 30분, 1시간만 주세요. 네. 1시간만 더. 1시간. 네, 30분, 30분에서. 어? 뭐야?
됐나? 아, 감사합니다. 아, 꺼지세요. 네.
어씨, 이거
네, 몇 개 사실래요?
목장 하나 더 사야겠는데?
종류가 뭐 있어요?
종류는 일단 이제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 예약 받는 것도 있고요. 일단 저항, 재생, 그리고 성급함.
성급함.
성급함으로 드릴까요?
네.
네, 일단은 이거부터 사시면 성급함이 예약이 돼요. 제가 처음 손님은 일단은 내 걸 먼저 사야지 님과 나의 신뢰. 그래서 일단 이걸 사시고 나중에 퍼지데이 때 일단 이것도 좋은 거거든요. 회피율 60% 올라가고 그 다음에 3분 저항이기 때문에 일단 이걸 좀 쓰시고 나서 그다음 이거는 일단 집에 묵혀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성급함은 제가 주문 제작 들어가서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 뭔데요? 응, 응, 응.
정육점 아저씨,
그러면 얼마나 걸려요?
지금 2시간 있으시니까 일단 그리고 여성분이시니까 우대해서 개당 20분에 제가 좀 싸게 해드릴게요.
정육점 아저씨,
아, 예, 예, 예.
예, 요 돼지고기 상지직송 한 개 또 왔어요.
아, 아니, 그래서 성급함이 얼마나 걸려요?
성급함은 약 한 20분에서 한 30분? 광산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돼지고기 얼마, 아, 몇 개, 몇 개, 몇 개.
배달 되는 거예요?
예, 한 개, 한 개, 한 개.
아, 당연히 배달되죠.
돼지는 이제 안 팔겠, 재고 정리
예?
그러면은,
들어갔습니다.
고객님 집구녕, 고객님 침대 옆에까지 배달이 됩니다.
네,
자고
무서워.
이거
계세요.
안 살래, 저기서.
한식.
네? 1시간이요?
세 개, 세 개.
아, 3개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가, 네.
주님, 저 이거 해주세요.
뭘요?
예, 몇 개요?
한 개, 한 개, 한 개. 돼지 이제 재고 정리됐어요.
이거 뭐지? 이거 바꿔주세요.
뭔데요?
이거, 아니, 그거. 광산.
시간.
광산 뭘 바꿔줘요?
뭐야, 이거 뭐야.
광산 관리자 바꿔준다 그랬잖아요.
아, 지금 바꿔달라고요?
그거, 아, 근데 언제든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 이거 탄 거 그냥.
아, 그럼 광산 지금, 아, 잠깐만요. 시청자들
아, 괜찮아.
아니, 오늘까지는 제가 할 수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laughs>
있는데, 다음 회차부터 튕겨서 못
일단 다음 회차 바로 오죠?
아, 저는 들어오긴 오죠.
아, 그러면 다음 회차 때 님이 인수인계 바로 해주세요.
네.
제가 그 다음 회차 시작할 때 바로 해줄 테니까.
그러니까 아무나 주인님이 구해주시고.
네.
알게.
아, 저 이제.
일단 3시간. 어? 와, 드디어 여러분들 창고를 살 수 있어요. 아, 여러분들 마지막 물량 4개 남은 거 팝니다. 그 다음부터는 성급함인데 성급함 가격이 10조대요, 여러분들. 야, 근데 맞다! 저기요! 개춘씨!
네, 예.
네? 뭐요? 야, 이 새끼야! 저기요.
예?
저기요. 기모노 쪽발이.
에?
쪽발이 오세요.
왜요, 왜요?
지금 저한테 15분 주신 거예요?
아, 죄송. 난 한시 준 줄 알았어요. 죄송, 죄송.
이 새끼 일부러 구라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아, 호구로 하나, 이씨.
아니에요. 아,
역시 기모노 입은 사람들은 뭐가
<laughs>
역시 쪽발이.
달라도 달라.
아, 뭐라고요?
일단은 45분 주세요.
쪽발이요? 쪽발이요, 지금?
아니야, 45분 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 나 진짜
45분 주셔야 됩니다. 45분. 뺑이 치다 걸리면 좆되는 거 손모가지 날라갑니다. 저 이번 검사하고 처먹을 거예요. 아, 시청자 없었으면 씨발 존나 당할 뻔했네.
아, 나 근데 진짜 몰랐어요.
뻥치네 저 새끼. 바로 웃은 거 보니까 저건 각이야 저건.
아니에요. 이거, 그거 뭐지? 시간 많아서 그래요. 지금 저장된 게. 10시간.
부럽다.
시간 많다고요?
부럽다. 나는 지금,
저 시간 많다고 자랑하는 것 같은데.
네, 네, 개준이 더 많을 텐데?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자꾸 광산에서 시간으로 봤잖아요.
네, 저 그 밤길 조심하십시다.
요리하려고 시장 와갖고 재료 계산하고 있는데.
네, 쪽파리는 공공의 적입니다.
빨리 아닙니다.
제 우리 나라 사랑 모릅니까?
나 이거 스킨을 바꾸던지. <laughs>
3시간. 아, 존나 비싸네 이거.
개준 로몽이 나갔어?
구멍이 파운까지 전에 나갔네?
나 지금 할 거 없어서.
그거 줘요, 로몽님.
하, 내가 씨발 엊그저께만 해도,
뭐요?
법 만들어줘, 빨리 들어와.
범이요? 알겠습니다.
아, 내가 진짜 엊그저께만 해도 씨발 1일.
1시간 반입니다, 그럼.
한 시간이잖아요.
네, 1시간입니다.
진짜 양아치네.
왜?
나 오늘 적자만 봤어. 개빡쳐.
나 왜 시간을 바꿨지?
괜히 이상한 거 실험해본다고. 아니, 근데 좋은 거 하나 알아냈어. 여러분, 바로 재련돼서 나오는 곡괭이 팔아요.
1시간으로 광산을 갈까? 나 이 곡괭이도 개꿀인 것 같은데 지금.
네, 바로 재련돼서 나오는 곡괭이 사실래요?
아, 예, 예, 예.
써요?
그거는 모드를 빼야 됩니다.
아, 오티니.
삥꾸삥꾸 그 뭐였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양털을 박아서.
쭈니 씨,
그래도
네?
나중에 혹시 사과도 필요한가요?
사과도 필요하고요. 밀도 필요해요.
밀이요? 밀, 사과, 포도.
아, 미친놈. 이거 낱개로는 안 파나? 존나 비싸.
응.
개비쌈.
아, 낱개로 사고 싶은데. 아, 굉장히 아쉽네요.
그래도 옥부당만큼 싼 곳이 어디 있습니까?
활동님.
뛰지 마.
지금 우리 시장님 주무시고 계십니다. 1시간 날렸어요, 저분.
뜯지 마.
<laughs> 자는데 1시간 날렸어요.
유나님.
에? 갈게요.
뭐야? 나 왜 20분을 입고 있었지?
어?
성급함이 진짜 꿀일 것 같긴 한데.
칼 말씀하셨죠?
아, 개쭈씨.
네, 예.
예, 밀 혹시 있나요?
밀 몇 개 필요하시죠? 지금 방금 한 세트를 판 상태라서 반 세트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일단 못 타주세요.
뭐라고요?
와, 이거 보호색이다, 보호색.
무슨 말인지 알아들은 사람?
개쭈씨 그거 밀 사면요.
못 타달래.
아, 모터? 어, 예.
밀 사면 만들 수 있어, 내가? 빵으로?
아니야, 나만 만들 수 있어.
빨리 오세요.
그러면은 밀을 사는 게 아니라 빵을 사야겠네, 개쭈한테.
어?
근데 빵을 못 만들어, 지금.
내 거 고기.
왜?
반죽이 필요하거든, 빵 만들 때. 근데 반죽이 없어, 아예 안 팔아.
되게 디테일하네. <laughs>
아, 맞다.
응. 되게 지금 힘들어.
잠깐만, 갱이 얘나 일단 들어와봐. 얘나 한 시간 줘.
응.
이거 안 되는 거 되게 많아.
잠깐만 저장해야 돼. 해서 줄게.
빨리 줘.
아, 왜 이렇게 짜증스러워, 애가.
나 바빠. 지금 갱이 만들어야 돼.
킹 가서 만들어.
아, 일단 이거 용암은 또, 나 저번에 용암 있긴 있었는데. 이거 블럭 캐서 용암 한번 해도 되나?
한번 소가죽을 만들어볼까? 소가죽.
야, 개쭈님 무한 물 어디서 캤어요?
똥간이요.
아, 맞다.
지금 똥물로 요리하시는 거예요?
예, 예.
<laughs>
거기서라도 풀어야지. 물 풀 데가 없어요.
거기가 물이 좋더라고요. 저 농작물이 안 자라던 게 자라요.
아, 이거 안 자라요, 님들아. 이거 좀 넓은 공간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옆에 막 주변에 막혀 있으니까 안 되겠어.